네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쉐이브 타임이라는 게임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. 게임 소리 좀 잠깐 키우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이 게임은 뭐하는 게임이냐? 면도하는 게임이에요. 면도. 자, 잠시만요. 소리 조절 좀. 오케이. 자, how to play. 게임 방법. 자, 맨 처음에 아저씨가 옵니다. 면도 해달라고. 그러면 저는 면도를 해줘요. 이렇게 말이죠. 그리고 깎아줘요. 그리고 탈탈탈 크림을 털어주죠. 그게 끝입니다. 별거 없죠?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근데 이건 뭐고 이건 뭐야? Give a great looking shelf for. 몰라. 일단은 이거 왼쪽 거 먼저 한번, 뭐야? 왼쪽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. 나도 아직 안 해봤어. 근데 뭐야? 어서오세요 손님. 아, 이대로 그거를 해달라는 거구나. 그 면도를 오른쪽에 있는 그림 오키. 그러면 크림을 요렇게 뿌려야겠지? 손님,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. 여기. 하하하하. 아니! 손님! 그냥 눈썹 미는 거 이왕 다 밀으십시오! 손님! 이왕 밀은 것 그냥 여기까지 밀으십시오! 오케이. 이제 브러쉬로 털어주면 돼요. 봤죠? 오케이, 피니시. 아이, 죄송. 요번에야말로 제대로. 아, 요번에 이렇게. 자, 진짜 이거 완전 제대로 깎자. 여기서. 오야, 완벽한데? 오케이. 개쩌는데? <laughs> 개쩌는 거 맞지? 된 거 아니야? 아. 뭐야. 뭐야, 이분은. 아, 야, 이 사람 개쉽네. 이렇게 면도를 이렇게 해서. 오케이. 봤죠? 아니, 뭐야, 여기 남았잖아. 여기서. 뭐야, 이거.
오케이. 오, 야, 처음으로 웃었어. 요번에 이렇게야? 오케이. 손님 그냥 머리도 밀으십시오! 손님! 이 새끼가! 이게 요즘 유행하는 겁니다, 손님. 꺼지십시오, 빨리. 할아버지네. 할아버지는 이렇게만 해달랍니다. 그럼 해줘야겠죠? 근데 이거 손님 몇 명이야? 야, 이거 완전 개똑, <gasps> 100점 아니야, 이거? 뭐야, 나 저기 깎은 적, 뭐야, 이게 다야? 아, F를, 아, 야, 그러면, 나가봐. 이거 오른쪽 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거 뭔데, 이건? 뭐야? 어? 아, 시간초 오, 시간초 내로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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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님, 손님, 빨리 해드리겠습니다. 손님! 오케이, 다음 손님. 오케이, 손님! 좋았어! 다음 손님! 오케이, 좋았어! 오케이! 다음 손님! 오케이! 다음 손님! 다음 손님! 지금 스피드야. 스피드가 중요하다고! 이 새끼! 다음 손님! 이제 시간이 넉넉하다. 할아버지, 제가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. 할아버지는 특별히 <laughs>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... 야, 야, 오, 야, 이 사람 머리 멋인데, 이거? 모히칸 아니에요, 모히칸? 개멋있게 해야지. 이 진짜 제대로 한다, 이 사람만. 이 사람 머리 마음에 들었어. 여기서. 크으, 개쩌는데? 오, <laughs> 눈썹 왜 밀렸어? <laughs> 손님, 이왕 눈썹 민 거 제가 길이를 맞춰드리겠습니다. 아, 이쪽이 좀 더 짧잖아. 이쪽 좀 더 짧게. 아니, 이 녀석아! <laughs> 0점이라니. <laughs> <laughs> 미친. 야, 이거 너무 막장으로 하는 것 같은데? 너, 야, 아까 F, 요번에 진짜 완전 제대로 한번 해보자. 아니야. 야, 보니까 이거 랭킹 있는 것 같은데, 여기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할아버지는 여기 고속도로. 오케이, 이렇게 고속도로 하고. 오케이, 좋았어. 뭐야. 손님, 제가 요즘 유행하는 컷을 해드리겠습니다. 마음에 드십니까, 손님? 표정이 왜 그따구시죠? 손님. 손님, 코수염이 마음에 안 듭니다, 손님. 아, 보기 좋습니다, 손님. 예. 예, 손님은 이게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. 어울려, 어울려. 그쵸? 어울리죠? 역시, 이거. 아니, 손님, 그냥 이왕 된 거, 그냥 여기, 내 눈깔이랑 그냥 이러고 다니시죠, 손님? 예. 이러고 다니시죠. <laughs> 아씨. 아씨, 여기까지 하죠. 예, 뭐. 오늘, 쉐이브타임 면도하는 게임. 예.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